최근 황영웅의 활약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앨범 발매와 더불어 괄목할 만한 콘서트 투어로 인해 그의 명성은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배경 아래 황영웅은 SBS 뉴스 프로그램에 특별 초청받았으며 이는 미스터트롯 출연진 중 오직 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이 방송에서 그는 자신의 다양한 활동, 특히 콘서트와 여러 대형 브랜드의 앰버서더로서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인터뷰가 마무리되는 순간 황영웅은 프로그램 스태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방송 도중 발생한 작은 사고로 인해 그의 의상이 물에 젖었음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불편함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상황을 웃음으로 넘기며 모두에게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착용한 의상은 그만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것이었기에 스태프와 스타일리스트는 상황에 당황했습니다. 더욱이 쏟아진 음료로 인해 옷에 생긴 얼룩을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황영웅은 스태프가 청소를 도우려 할 때 이를 교묘하게 거절하고 직접 청소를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황영웅의 이러한 태도는 그의 겸손함과 전문성을 동시에 드러내며 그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대중에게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